윗지방에 살고 있는 정은이가 최근 반찬에 고기가 적어가지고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정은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 코인 거래소 털기. 바이비트가 정은이의 소나기에 놀아났죠. 2조 원어치 약 40만 이더리움이 해킹당하는 사건이 2월 22일에 벌어졌고 지금 이틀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북한은 전통적으로 코인 해킹으로 밥 빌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쌀 안 갖다 주니까 자기들이 해킹해 먹고 뭐 남북 연락선가 막 이런 것도 폭파하고 뭐 개성공단에 있는 뭐 식갱이도 다 폭파하고, 왜 그거 폭파하겠어요? 쌀 안 주니까 해킹해서 밥 빌어 먹고 있는 우리의 쌀숭이 김정은이 지금 해킹해가지고 위태위태한 거래소가 있죠. 40만 이더리움이 털린 우리의 바이비트입니다. 정은이 때문에 고생 중인 바이비트 CEO 벤조, 지금 이분이 언론 플레이를 잘해서 어느 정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분이 어떤 언론 플레이를 했는지, 그리고 사건으로 인해서 바이비트가 뱅크런이 이루어지는지, 바이비트가 망하면서 코인 시장에 또 타격을 줄 것인지에 대해서 추가 후속 뉴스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해킹당하고 나서 사람들이 바이비트 망한다, 출금 가자 하면서 미친듯이 출금을 요청을 했고요. 그때 당시에도 35만 건, 약 40만 건에 일하는 엄청난 수량의 출금 요청이 있었는데 전부 다 출금을 잘 해줬다라고 2월 22일 날 트위터에다가 글 쓰고 있었는데, 사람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최대한 바이비트 거래소가 망하지 않는다, 건전하다, 그리고 우리는 1대1만큼 고객 자금 있어요 라고 사람들이 안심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한 투자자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와중에 돈 버는 방법이 없을까? 코인은 상승력이라던데 내가 이거 해킹 사건으로 돈 벌 수 있는 법이 없을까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더리움이 털렸으니 그만큼 바이비트가 메꿔야 할 거고, 그렇다면 40만 이더리움을 다시 매수할 테니까 이더리움을 얘네들이 공개적으로 만약에 매수한다라면 이더 가격이 오르니까 미리 선물 거래로 롱 쳐놓으면 개꿀 아니냐 라고 상상을 하십니다. 역시 똑똑한 개인 투자자들, 이걸 계산하셨죠. 그래서 트위터를 통해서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너희 이더리움 지금 해킹당했는데 다시 재매수 안 하냐? 재매수 안 해? 라고 물어봅니다. 뒤에서는 이더리움을 전부 다 롱을 친 상태입니다. 상방 베팅 해놓은 상태예요, 배율로. 그래서 이제 바로 바이비트 CEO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님들 이더리움 털린 만큼 우리 안 삼. 우리 그냥 브릿지 론 해가지고 돈 빌려가지고 그냥 막을 예정이에요. 에이, 이더리움 안 사요. 털린 털렸는데 안 사고 돈으로 메꿀 예정. 오케이? 라고 해서 투자자들이 아쉬워했습니다. 해킹당한 와중에도 돈 벌려고 하는 우리의 코인러들 대단하죠. 하지만 코인러들은 이게 당연한 겁니다. 루나 코인 망할 때 숏베팅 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서 코인 시장 졸업한 사람들 많거든요.
그만큼 한 회사가 망하거나 한 코인이 망하면 거기다가 롱베팅, 숏베팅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우리 코인 시장의 전통적인 관행이거든요. FTX도 사람들 코인 거래소 망할 때 FTX 코인 전부 다 숏쳤잖아요. 똑같이 이분들도 머리를 쓸 예정이었는데 실패했죠. 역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었던 걸 전부 다 계산했었던 우리의 바이비트 CEO, 오늘 뉴스 띄웠습니다. <laughs> 님들 너희들 수 전부 다 뻔히 보인다. 너희들 내가 매수한다고 하면 이더리움 가격 오르니까 거짓말 쳐야겠어. 내가 22일날 말한 건 거짓말이다. 지금 전부 다 샀다 라고 합니다. 자금 총출동해서 기관 투자자들한테 장외 거래로 풀매수 때렸습니다. 시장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를 통해서 장외 거래로 매수했기 때문에 시장 가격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더리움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웃기죠? 이더리움 가격은 별일 없습니다. 생각보다 뭐 이더리움 털렸는데 이더리움 가격 안 떨어지나요? 뭐 하나요? 하는데 큰 의미 없었고, 사실 뭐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떨어진 거지 이더리움 자체적으로 해킹당해서 떨어진 건 없죠. 그 이유가 뭐냐? 예, 뒤에서 오지게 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수된 내역을 보시면 OTC 거래, 뭐 DEX 거래, 빌려오고 뭐 하고 막 그래가지고 얼마가 가져왔냐? 44만 이더리움 채웠습니다. 다시 채워 넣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바이비트는 아직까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바이비트에 있는 돈은 웬만하면 출금하시는 게 좋고, 입금도 최대한 한 달 정도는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물거래소 바이비트 과연 망할 것인가 망하지 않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후속 기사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쿠키 영상인데요. 우리 정은이는요, 이거 털어가지고 어떻게 밥 빌어 먹고 살았냐? 어디냐면 토르체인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토르체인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이런 거 막 바꿔줍니다. 이더 가져왔어? 비트로 바꿔줄게, 솔라나로 바꿔줄게 하면서 여러 가지 코인으로 전부 다 바꿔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더리움을 해킹했잖아요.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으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갔다? 역시 우리 OKX 거래소 모든 걸 품어준다. OKX 거래소에서 OTC로 지금 전부 다 팔아제끼고 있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OKX 거래소는 모든 걸 품어주는 거래소다. 해커 물량들도 OTC로 열심히 거래 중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상조회사도 경제 위기를 좀 타나 봅니다. 요즘 대한민국 경제 정말 힘들죠. 물가도 계속 오르고 사람들의 삶도 점점 팍팍해지고 있던 와중 상조업체들도 팍팍한지 최근에 폐업하는 상조회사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3년도, 2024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총 4개의 상조회사가 폐업을 했습니다. 순복음라이프, 대노라이프, 영남글로벌, 국방몰라이프 이분들이 전부 다 폐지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상조회사가 폐업을 했다라면 과연 우리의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최근에 뉴스 기사로도 떴었는데요. 선입금을 거의 뭐 600에서 700만 원을 해놓으면 그냥 알아서 자기 상 알아서 해주니까 어르신들이 자기 자식에게 발목을 잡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랬어요. 우리 할머니도 아, 내가 갈 때 우리 자식들 발목 안 잡겠다, 내가 해결하겠다 하면서 가입을 하셨는데, 이런 노인분들의 상조차도 요즘 팍팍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정거래위원회와 소비자24에서 이미 발표한 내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조회사가 폐업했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선수금 보전 기간을 통해서 3년 이내에 피해 보상금의 50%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내가 이제 10년에서 20년 집어넣었다. 아, 이건 안 되고요. 이 중에서 최근 3년 동안 넣은 돈의 50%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웬만하면 60대 이상, 70대 이상이신 분들은 이제 상조보험, 뭐 상조회사 이런 거 가입을 하게 되면 월 납입, 자동이체 이런 거 걸어놓죠. 그런데 최근 3년 안에 납입했었던 돈의 50%니까 회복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런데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가입했었던 서비스와 유사한 상품으로 이용할 수 있는 내 상조 그대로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 14개 업체들이 참여하고 있는 내 상조 그대로 서비스를 이용을 하신다라면 문제가 없는데, 과연 이 14개가 아닌 다른 상조 업체를 가입했었다라면 제가 최근에 넣었던 3년 동안 넣은 돈의 50%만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좀 안타까울 따름이고요. 그리고 또 이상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홈쇼핑, 맞아요. 지금 희재님도 이야기하시는데 상조회사 가입하면 뭐 초호화 크루즈 여행 보내준다던데 이런 게 진짜 문제입니다. 이게 진짜 문제예요. 왜 문제냐? 여기에도 적혀져 있습니다. 유의사항에 적혀져 있어요. 상조회사를 통해 장례 상품이 아닌 크루즈 여행 상품 등을 가입한 경우 피해 보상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상조회사들이 홈쇼핑을 통해서 여러분들 상조회사 나중에 뭐 이용 안 하시고 납입 100%면 그냥 후불제 크루즈 타세요. 크루즈 여행 다 같이 가족여행으로 가세요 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오히려 더 문제다. 환불 안 된다. 피해 보상 대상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꼭 크루즈 상품 이런 걸로 가입하시면 위험하니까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적혀져 있다시피 아까 이야기했던 3년 동안 놓은 돈의 50%이기 때문에 나중에 실제로 상이 벌어졌을 때 나중에 돈을 후불제로 빡 밀어넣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해서 가입하셔야 되지 똑같은 기간 동안 달달이 나눠서 넣는다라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으니까 최고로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상조회사들이 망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이런 게 가장 골치 아프시다면 장례식장에 직접 연락해가지고 자기가 직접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대다수의 분들은 이제 상이 또 난다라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 할 계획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부분이지만 좀 안타까울 따름이죠. 그래서 상조회사들이 요즘 폐업하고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소통 내용으로 알려드렸으니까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래. <clears throat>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근데 상조를 드는 이유는 그거죠. 복잡하니까. 왜냐면 여러분들 혹시 누군가의 상이 났을 때 향을 어떻게 꼽아야 되는지, 이름은 어디 구석에 적는지, 그 인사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흰색 양말 신어도 되는지, 괜히 이런 것도 검색하게 되죠. 그만큼 이제 상이라는 게 좀 정형화돼 있고 지켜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막상 상을 당해 본다라면 당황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가입을 하면 자기들이 전부 다 해주고 옷도 주고 방법도 알려주고 다 알려주니까 많이 가입을 하시는데, 여기에 들어간 돈들도 요즘 못 돌려받고 있는 추세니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